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별님 김호중 씨가 아이돌 차트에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김호중 씨는 육만 이천이백십이 표를 획득하며 사 위를 차지한 것인데요. 김호중 씨는 사 위란 순위에서 글로벌 아이돌 그룹과 경합을 벌이고 있는 위치였습니다. 현재 김호중 씨는 훈련소에 입소하여 활동을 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팬들만의 영향력으로 이뤄진 결과라고 봐야 하는데요. 아이돌들의 순위를 가리는 아이돌 차트에서 트로트 가수인 김호중 씨가, 그것도 지금 활동을 하지 않는 김호중 씨가 상위권 순위에 올랐다는 점에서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력이 굉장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의 영향력에 활동이 없음에도 유튜브는 계속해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십일 김호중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고화질 풀버전 김호중 할무니 엠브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서는 할머니를 부르는 김호중 씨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지난 십칠일 기준 삼백만 뷰를 돌파하며 그 인기를 입증한 바 있는데요. 할머니는 유년 시절 할머니와 함께 살던 때의 그리움을 담은 곡입니다. 할머니는 전국의 할머니, 손자의 공감과 듣는 이들에게 무한 감동을 안긴 바 있는데요. 이에 김호중 씨의 특별한 감성이 더해지면서 팬들의 폭발적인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이야, 저도 이 노래랑 뮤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볼 때마다 눈물이 나서 자주 보지는 못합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프리지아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울 멋진 호중님의 최고의 인성 모두 좋아하고 말고요. 보고만 있어도 좋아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엄정화님의 댓글입니다. 우리 호중별님 최고, 별곰님, 영기님, 성우님 모두 고맙소. 항상 호중별님과 의좋게 함께 하셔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나지은님의 댓글입니다. 명품 테너 트바로티, 명품 가수 김호중, 내 가수님과 안성훈, 이영기님, 삼형제와 분박스 화이팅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마지막으로 윤미숙님의 댓글입니다. 김호중 만개하라, 최고의 트바로티, 영원히 빈채로 최고의 아티스트를 응원합니다. 김호중, 안성훈, 영기 셋은 넘나 보기 좋아요. 호중님만큼은 아니어도 더불어 함께 웃을 수 있기에 늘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별님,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